매년 이맘때가 되면 제천 금봉이 로타리클럽 회원들은 조용히 마음을 모읍니다. 누군가의 내일을 밝히기 위한 작은 희망의 불빛을 준비하기 위해서입니다. 오늘 십일월 십오일 또 한 번의 따뜻한 하루를 열었습니다. 청소년 장학기금 마련 바자회. 이 의미 있는 자리에 금봉이 로타리클럽 회원들이 밝은 마음으로 함께 힘을 모았습니다. 올해 바자회는 선주문을 통해 따뜻한 마음을 모았고 손 내밀어 주신 분들께 정성스러운 물품을 직접 전달해드렸습니다. 오늘 청소년 장학기금 마련 바자회 현장은 주문하신 물품을 찾으러 오시는 분들, 그리고 응원의 마음으로 방문해주시는 분들을 위해 제천 금봉이 로타리클럽 회원들이 문을 열었습니다. 여러분이 찾아주신 그 한 걸음, 따뜻한 인사 한마디가 우리에게는 큰 힘이 되고 청소년들에게는 새로운 희망이 됩니다.
오늘 십일월 십오일 날 저희 바자회를 했습니다. 바자회를 하는데 저희 청소년 장학금 기금, 음, 자, 장학금을 주기 위한 기금 마련을 위한 바자회를 이렇게 시행했는데요. 우리 팔 지역의 각 클럽, 그다음에 지구에서 많이 도움을 주셔가지고 오늘 성황리에 부자가 됐습니다. 이 기금을 모아서 우리 청소년, 취약계층 청소년에게 어, 장학금도 전달하고 좋은 봉사에 쓰도록 하겠습니다. 도움 주신 많은 분들 감사드립니다.
희망이 자라는 세상, 제천 금봉이 로타리클럽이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